안녕하세요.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짜잔, 보이시나요? 엑소테라에서 새롭게 출시된, 국내에 수입된 어, daylight LED spot 오 와트짜리 제품입니다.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플랜트 딱 써있죠. <laughs> 뭐냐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뒤에 보시면 유브이비는 표시가 안 돼 있지만 reptile vision이랑 plant growth는 동그라미가 네 개, 다섯 개 쳐져 있죠. 뭐냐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엘이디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기본적으로 어, 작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작은 테라리움, 뭐 이십 센티미터나 삼십 센티미터 테라리움을 위한 제품이고요. 물론 뭐 램프를 여러 개 달면은 더 큰 사육장도 커버가 되겠죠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 빛 같은 경우는 유브이비, 유브이에이, 가시광선 등 다양한 종류의 빛, 파장들이 나오는데, 어, 가시, 고품질의 가시광선을 주는 제품이에요. 그래가지고 비바리움 내부에 있는 식물이나 이끼들이 성장을 잘할 수 있도록 자극을 줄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파충류, 양서류, 그리고 무척추 동물들의 생리학적인, 생리적인 건강에 좀 좋은 영향을 주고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이 보다 자연스러운 빛을 경험하고 그리고 인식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식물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뿌듯하게 생각을 하는 게, 어, 엑소테라 브랜드로, 파충류 전문 브랜드로 이런 제품들까지 지금 출시가 되고 있어서 그 부분을 좀 개인적으로 참 높게 평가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너무 좋고요. 파충류용품을 좋아하는 파충류샵 사장 입장에서는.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이제 설치를 해놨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빛을 켰을 때 지금 이제 엑소테라 테라리움 이게 삼공삼공사오 제품이거든요. 보시면 지금 어둡죠. 이 상태에서 빛을 켜면, 램프를 켜면 짠! 중간에 이런 느낌이 납니다. <laughs> 약간 색깔이 스팟 램프를 켰을 때랑 좀 느낌이 비슷하죠. 그리고 참고로, 어, 엘이디 제품이다 보니까 열이 나긴 나는데 정말 미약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제 crested gecko라든가 비바리움 테라리움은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겠죠. 그뿐만 아니라 이제 그 비바, 그 저온종들, 크레나 뭐 가골 gecko들을 위해서 여름철에는 사실 유브이 램프를 저 같은 경우는 조명용으로도 쓰는데 여름철에는 사실 그마저도 열이 나다 보니까 좀 그렇거든요. 그러다 꺼놓고 어둡게 할 수도 없고 그럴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설치를 했고요. 예. 그래서 뭐 단순히 비바리움, 테라리움, 비바리움이나 테라리움 뿐만 아니라 어, 인조조화를 저 안에 들어간 것처럼 사육장을 조명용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조명을 켜고 안 켜고가 좀 크긴 하거든요.
크레가 이제 불을 켜니까 이 정신을 갑자기 깜짝 놀랐나 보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외에도 다양한 엑소테라 제품들이 지금 점점 출시가 되고 있으니까요. 어, 앞으로 국내에 들어오는 좋은 파충류 용품들을 자주 소개할 수 있도록 분발해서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이상 서울렙타일에 새롭게 들어온 엑소테라 데이라이트 LED 스팟 오 와트짜리 제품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